안녕하세요. 이수연티비의 이수연입니다. 고사성어로 풀어보는, 고사성어로 이야기를 나누는 생활의 지혜 시간입니다. 자, 우리는요, 항상 핑계거리를 찾는 것 같아요. 아니, 우리는이 아니라 저는 말입니다. 자, 저 고사성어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요, 이게 많은 책을 보고 많은 걸 봤지만 고사성어 그 내자 속에서, 사자성어 내자 속에서 저는 이게 느껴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어, 나가서 우리가 방송을 보거나 제가 어떤 강의를 들었을 때 이게 고사성어로 풀어주시는 분들한테 되게 고마워요. 왜냐면 그 몇 글자로 인해서 모든 게 다 정리가 되더라고요. 다 설명보다는 그 몇 글자의 교훈이 저한테는 큰 의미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제가 고사성어로 표현을 많이 해줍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이 어떻게 해요? 한자를 잘 몰라요. 그래서 그 한자 설명을 막 해주다 보면 아이들이 또 재밌어 해요. 예, 그 재밌는 이야기를 풀어주는 게 또 고사성어이기도 합니다. 예, 저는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아이들이 요즘에 학교를 못 가고 있잖아요. 그 아이들이 제가 얼마 전에요, 우리 몇 명 아이들과 톡방에서 제가 어떤 자격증을 주기 위해서 톡방을 열면서 대화를 했어요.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하고 맨날 얘기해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희 친구들하고 안 하니? 그랬더니 아, 아이들이요, 학교를 안 가니까 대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에스엔에스만 하고 게임만 한다는 거예요. 저는 아이들이 집에 있으면서 친구들과 매일 대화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결국은 학교 속에서 아이들이 대화가 이루어진 거고 학교 생활에서 친구가 있었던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우리 다 얘기 아니, 아시죠? 이 얘기? 네. 맹모 삼천지교. 네. 맹자의 어머니가요, 이사를 몇 번 했어요? 네, 세 번 했죠. 세 번 옮겨갔습니다. 왜요? 네. 아이의 교육을 위해서요. 처음엔 어디로 갔죠? 네, 묘지 쪽으로 갔어요. 두 번째는 장사하는 데로 갔고요. 세 번째는 역시 서당 쪽으로 갔습니다. 처음에 그 묘지 주변으로 갔더니 아이가 곡을 하는 놀이만 하고 놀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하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어디로 갔어요? 예, 좀 사람이 많은, 지금 같으면 이제 상가거리인 것 같아요. 시장 주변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뭘 했겠어요? 흥정하는 걸 배우더래요. 그리고 물건 사, 살고 파는 것만 배워서 아이가 장사라는 거를 이렇게 놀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 갖고 서당 주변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서당 주변에 가서 글공부를 가르치고 배우는 연습을 하더래요. 그래서 이, 아이, 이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우리는 지금 맹자의 어머니로서 엄마, 저도 이제 엄마잖아요. 지금 이게 어떤 느낌일까요? 지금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가잖아요. 학교를 안 가면서 집에서 어떻게 하고 있죠? 아마 어머니들이나 아이들이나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속 터지실 겁니다. 우리가 학교 가면 그래도 아이들이 어때요? 공부하고 책 보고 선생님들한테 좋은 말씀을 듣고 이렇게 그런 관계 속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죠. 네, 물론 아이들이 학교 가면 혼나고 선생님들한테 네, 많이 지쳐, 저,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혼나기도 하지요. 절제, 아, 아이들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학교를 꼭 굳이 공부를 하겠다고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학교를 당연히 갔던 거잖아요. 우리 여기 맹자도 그 서당에 갔을 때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간 게 아니라 엄마가 그 장소에 이사를 갔기 때문에 거기서 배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은 결국은 뭐예요? 학교에 가서 공부를 했던 거예요. 지금 집에 있는 아이들 어떠세요? 뭐만 하죠? 아마 제가 봐도 티비 아니면 게임일 거예요. 아니면 엄마들하고 이제 트러블이 분명히 생기겠죠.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는 거, 예, 먹는 거, 잠자는 거, 공부하는 거, 책 읽는 거, 아마 이런 것들과 엄마와 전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맹자의 어머니께서 이렇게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이사를 여러 번 갔잖아요. 그런데 어, 이 얘기가요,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맹자의 어머니가 맹, 그, 굉장히 가난해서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굉장히 가난해서 이렇게 아이를 데리고 이사를 근근정정하고 옮겨 다녔던 얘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요즘은 이렇게 또 평가를 해요. 이렇게 세 번이나 이사를 맘대로 갔다는 건 돈이 좀 있었을 것이다. 아버지가 재산을 좀 남겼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사를 가지 어떻게 이사를 그렇게 어? 아이 교육에 의해서 가느냐. 요즘에 말 그대로 강남의 부의 엄마 아니냐. 이런 말도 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어떻게 해요? 환경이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저희가 어, 술집에 가면 다 뭐하죠? 네, 술 먹고 떠들고 막 이런 얘기 해요. 병원에 가면 어때요? 모두 다 아픈 사람과 막 찡그린 사람과 괴로운 사람, 고통스러운 사람만 있습니다. 우리가 도서관이나 서점을 가면 어때요? 모두 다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차분하게 생각들을 하는 걸 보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느낍니다. 그럼 우리는 네, 어디로 가야 될까요? 매일 그렇다고 공부하고 책 보라가 아니라 내 환경에 의해서 내가 발전하고 내가 성장하다는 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모든 게 다 필요해요. 우리가 사람들과 모여서 같은 시간을 뭐 여가 시간을 즐기기도 해야 되고요. 또 모든 뭐 공부만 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단 우리가 어느 장소에 어느 사람과 만났을 때 내가 변화되는 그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교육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서 맹모 삼천지교처럼 나는 어떻게 어느 장소에서 내 자리를 지킬 것인가, 나의 이미지, 나의 또 행복, 나의 발전, 뭐 이런 것들을 어디로 갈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맹자의 어머니만 이렇게 움직이신 게 아니고요. 지금 우리들도 나의 교육 환경 또는 나의 지금 살아가는 환경, 주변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동네가, 내 주변 동네가 잘 되는 게 내가 좋은 동네에서 산다고 생각하잖아요. 물론 신도시가 굉장히 좋죠. 하지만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내가 행동도 잘하고 내 주변의 것들을 잘 관찰하면 나에게 도움되는 게 또 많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내가 옮겨 다니는 과정에서 내가 그 옮겨가는 과정 속에 내가 필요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제가 여기 학원에서 오래 이제 자리를 매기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또 아이들의 교육에 힘써서 아이들이 지금 학교를 안 가지만 학교에서 행복감과 학원에서의 행복감을 같이 이렇게 공유해주고 싶은 장소로서 제가 이렇게 이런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사를 어떻게 매일 이사를 가겠어요? 어떤 교육 환경에 따라 가긴 어렵지만 그래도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내 주변 사람과 내 환경 정리를 내 스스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책을 가까이 하면 그날은 굉장히 행복합니다. 또 내가 만나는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어떤 대화를 하느냐에 따라서 네, 그 사람도 다르게 보이고 저 또한 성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사를 가진 않더라도 지금의 장소, 지금의 환경에서 어떤 것들을 노력하고 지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 네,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네, 좋은 영향 속에 있는 환경이 좋겠죠? 네, 이수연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